Easy go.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엘리베이터.
안녕.
어,
안녕.
나도 보고 싶다.
가자, 엄마는 못 가.
나도 가자. 나도 가면 안 돼?
안 돼.
잘 갔다 와.
응.
가자.
발표 잘하고 와.
응.
안녕.
안녕.
아빠, 당연히 아빠랑 같이 유치원에 들어가는 거야.
어, 어, 같이 들어가는 거야, 오늘. 오늘은
응.
참여 수업이 있는 날. 우리 씩씩하게 갔다 오자.
응.
고고, 고고, 가자. 택시,
택시 두 대다.
택시 섰다. 가자.
가자.
유나 어디 가요? 유나가 들고 가.
응.
유나가 딱 들고,
응.
딱 들고.
그런데 이제 아빠 찾아서 말해.
어, 어?
이제 아빠 찾아서 말해.
어. 피크 아빠 이렇게 오는 거야? 어, 유나. 유나 찍고 있어. 아빠가 기념으로 유나 찍고 있는 거야. 유나씨, 참여수업 가는데 왜 무서워?
응.
왜?
유치원
유치원이 무섭다고?
응.
유치원 안 무섭다 그랬잖아. 응? 유치원 안 무섭다 그랬잖아. 자, 와, 유나 유치원 엄청 크다. 이게 유나 유치원이야. 우와, 학교 같다. 와, 아, 바른 인성과 꿈을 키워주는 회화 유치원. 우와, 유나, 어떤 버스 타고 다녀? 저기 난이버스? 우와, 유나는 어떤 차 타는데? 유묘차. 오, 일로 와. 자, 이제 들어가자. 어, 유나가 다니는 유치원이야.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나는 더 많이 크고 싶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유나. 아, 귀여워. 안녕.
이거 슬리퍼 이거 신고 들어가나요?
네네네. 아버님 신발 이쪽에 부탁드릴게요.
네. 네.
난 저기 우리 신발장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신발장 알지? 어, 아버님 오늘 베스트인데요.
네.
와, 짱이다. 안녕하세요.
자, 어?
안녕하세요.
유나 신발장은 어딘데? 와, 실례하시나야지, 유나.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커플이네.
와, 유나 인기 많네. 예, 제, 유나, 예.
내가 유나.
우리, 아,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어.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안 하기로 했잖아. 조윤아요.
음, 네.
멋져요. 안녕하세요. 와, 오징어 걸리네. 어, 토끼도 있어요. 발라발레. 발라발 토끼도 그려주세요. 우와, 엄청 멋지다.
유나 봐봐, 손 봐봐.
유나가 반대를 해. 됐다.
음, 타고 놀아. 자, 택시 잡으러 가자. 일로, 붙어 옆으로. 유나 오늘 재밌었나요?
응.
재밌었구나.
그런데 택시 잡을 때는 어디지?
어, 저기 큰 도로 가서 택시를 잡으면 돼.
응. 여기도 큰 도로야, 안 도로야?
이거는 골목길이야.
골목길?
어, 큰 도로는 그럼 일로 와.
넓은 길로 가야 돼?
넓은 길로 가야지.
여기, 여기는 골목길이야.
음,
넓은 길로 가야지. 자동차도 오잖아.
음,
여기 자동차도 올 수 있어.
음, 올 수는 있지.
원래는 길이니까.
음, 음,
버스도 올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
음, 어, 차 온다. 일로 와.
봐봐.
어, 어.
그치?
자, 이제 집에 다 왔다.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엘리베이터 누르세요.
이제 오늘 일정이 끝났어.
응,
음, 이제 집에서 놀아야 돼.
조금밖에 못했는데 맞지?
음,
아빠도 더 하고 싶었지.
음. 아, 이제 끝났다. 아빠는 쉬어야겠다.
응.
아빠는 쉬어야겠다.